오늘의 큐티 말씀은 레위기 18장 1절부터 18절입니다. 제목, 엄난한 문화에 대항하라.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13장부터 14장에서는 제의적으로 부정하게 만드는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하나는 나병으로 번역되었던 악성 피부병이며 다른 하나는 곰팡이입니다. 15장에서는 몸에 생기는 유출병에 대한 부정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6장은 속죄일과 아사셀 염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7장에서는 광야에서 드려지는 제물에 대해서 말하는데 특히 피를 먹는 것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이것은 생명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보았습니다. 레위기 18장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삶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가증한 풍속을 멀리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야 하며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단순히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것을 넘어 레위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광야의 삶에서도 지켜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오랫동안 거주하면서 자연스레 엄난한 문화가 습관화되어 버렸습니다. 이들은 애굽을 탈출하였지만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나안 땅에서 우상을 섬기며 타락한 엄난한 문화들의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경계해야 할 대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15절은 이방의 풍습을 금지, 16절부터 18절은 근친상간 금지. 1절부터 5절에 보면 이 단락에서 일반적으로 애굽과 가나안의 풍속을 쫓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니라 바로 성의 영역을 겨냥하여 그런 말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풍속에 관한 규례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생활 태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본질에 상응하고 자기 백성과 맺으신 하나님의 특별한 관계에 상응하는 생활 태도도 중요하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진술하고 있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5절에 보면 일반적으로 애굽과 가나안의 풍습만을 따르지 말라고 한 것이 아니라 성적인 부분도 다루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는 다산 종교의식이 성했던 까닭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든지 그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생활적인 면에서도 단단히 일러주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공동체 속에서 근친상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나는 여호와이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임을 알게 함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강력하게 명령하고 요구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포괄적인 지시 뒤에는 개별 규정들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딸이 빠진 것은 우연한 듯 보이는데 딸은 예외로 하고 주로 4대가 함께 사는 대가족 속의 여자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옛 중동에서도 비록 엄하게 처벌을 당하거나 신에 대한 죄로 분명하게 여기지 않았지만 전체 백성 공동체에 짐이 되는 근친 상간은 보통 금지하였다고 합니다. 8절에 보면 옛 이스라엘에서는 한 남자 남편에게 아내가 여러 명인 경우가 있었습니다. 9절부터 14절에 보면 이 단락에서 형제들은 자기 자식들이 없는 동안에는 대가족 안에서 함께 살았다고 합니다. 15절부터 16절 단락에 보면 신명기 25장 5절부터 6절의 경우는 고려하지 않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17절부터 18절에 보면 두 구절에서 옛날에는 이 규정이 아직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9장 20절과 28절에 야곱의 결혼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오랫동안 거주하였는데 애굽의 음란한 문화에 익숙해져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꾸며 가는 땅 가나안에도 번영을 상징하는 우상들과 음란이 가득 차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 아주 구체적으로 금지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주 그들의 풍습을 따라 타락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의 삶에 가드라인 역할을 할 규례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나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백성으로 태어날 것입니다. 오늘날은 과거 이스라엘의 백성들보다 더 음란하고 타락해 있다고 해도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는 언제든지 음란하고 가증스러운 문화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자신의 신앙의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 말씀 속에 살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타락의 길로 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나에게 거룩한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음란한 문화에 한눈 팔지 않도록 하나님 말씀을 지켜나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